안녕하십니까. 아까 라이브를 했는데 두서가 없었죠. 환경이 좋지 않아서 제가 이게 한계입니다. 예전에는 나의 한계를 하나님이 인정하셔야 그때부터 역사를 하시는데 <laughs> 내가 섣불리 결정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역사가, 즉 일하심이 좀 더디게 나타난 게 아닌가 하는 생각도 해요. 제가 4부까지인가 라이브를 한 거에 대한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이런 거예요. 과정 속에서는 힘이 들죠. 남편이 아내의 십자가 지고 아내가 남편의 십자가 지고 살아가는 게 힘들잖아요. 그죠? 좀 넓게 보자면 남편이 아내만 사랑하기도 바쁜데 아내의 환경까지 사랑하고 <laughs> 또 사실 뭐 아내의 환경을 사랑한다는 건 아내가 지고 있는 그런 관계에 대한 어려움이랄까? 남편이 아내를 선택한다는 건 단순히 아내만을 선택하는 게 아니라 아내의 모든 걸 선택하는 거죠. 즉 아내와 나와의 관계, 즉 부부의 그 카테고리 안에서 누려지는 것만 선택하는 게 아니라 아내가 나와 부부로서 맺어지기 전에 처녀일 때의 삶과 또 나랑 결혼해서 엄마가 될 거 아니에요. 그리고 자식들을 키우면서 늙어갈 거 아닙니까? 그래서 현재의 내가 남편으로서 아내를 사랑한다는 건 결국은 아내의 출생부터 죽음까지를 과정 속에서 이겨내겠다는 거잖아요. 그죠? 그 어떤 고통이 와도 내가 끝까지 아내를 지켜내고 끝까지 사랑하겠다는 거잖아요. 그죠? 그런 의지 없이 결혼하진 않죠. 그런 의지가 있어도 과정 속에서 비바람이 몰아치고 태풍이 치고 여기서 뭐 자연재해를 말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죠? 존재와 존재의 부딪힘 속에서 일어나는 관계의 어떤 어려움뿐만이 아니고 그 관계가 짊어진 환경, 남편은 아내, 아내는 남편의 모든 것을 사랑하는 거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과정 속에서 필히 나타나게 되어 있어요. 어떤 사람은 초반에 갈등을 하겠고 중간에 뭐 끝에 시간 차이일 뿐이지 갈등은 일어나게 되어 있어요. <laughs> 갈등이 없다면 과정 속에서 최종적으로 누려야 할 걸 미리 땡겨서 다 쓴 거야. 그래서 최종 종착역에 갔을 때, 최종 종착지에 갔을 때 누려야 할 것을 찔끔찔끔 쓰다 보니까 <laughs> 나중에는 진짜 결정적인 순간에 <laughs> 죽음 앞에서 내 자신을 돌아보면서 결산할 때 뭐 <laughs> 옆에서 임종하는 사람들이 나를 인정하는 것도 중요하겠죠. 그죠? 그런데 내가 일단 내 삶을 인정해야 될 거 아니야. 자기 자신이 어떻게 살아왔는지 남이 알아줍니까? 남편이 아내 알아줘요? 아내가 남편 알아줘요? 겉으로는 알아준다 하겠죠. 그게 진짜일까요? 아니죠. 내가 나를 인정하지 않는 존재가 관계를 인정할 것 같아요. 내가 좋기 위해서 용서도 그런 거 아니에요? 내가 편하기 위해서 용서하는 거잖아. 딱 해놓고 그 용서의 대상이 진짜 <laughs> 뉘우치고 잘못을 뼈저리게 느끼고 다시 돌아오는 데까지 용서의 어떤 목적이 정말 저 사람이 나한테 잘못한 것을 뉘우치고 다시 <laughs> 개과천선해서 나와의 좋은 관계를 유지하는 그런 것까지 바라보고 용서하진 않잖아요. 내가 편해야 되는 것 때문에 하는 거잖아. 내가 불편하잖아. 내가 누군가를 용서 안 하면 내가 괴롭잖아요. 그죠? 목사들은 이걸 사랑이라고 용서라고 이것까지 해야 된다라고 하는데 사실 그게 반쪽짜리 아닙니까? 진짜 용서는 나의 용서로 인해서 그 사람이 다시 돌아오는 거잖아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의 공로로 예수님의 피 흘림으로 우리가 죄사함을 받았잖아요. 그죠? 심지어 부활로 확증까지 했죠. 그런데 우리의 삶이 예수님이 원하는 삶에 어느 정도는 도달할 수 있는데 사도 바울이 이야기했던 그리스도의 장성한 믿음의 분량까지 우리가 가는 게 너무 벅차다는 걸 알잖아요. 성령이 충만하면 가능한 일이지만 우리가 매사에 충만할 수 없잖아요. up down이 심하죠. 나 같은 사람은 아내가 없어서 더 심해. <laughs> 사도 바울은 나보다 한 서너 배는 더 심했겠죠. 내가 혼자 겪어보니까 사도 바울의 이야기가 뭔지 알 것 같아. 사도 바울에게는 목적이 있었구나. <laughs> 근데 나는 사도 바울이 아니잖아요. 그죠? 그래서 내 자신의 한계를 통해서 남편이 무엇이고 아내가 무엇이고를 바라보는 거예요. 그래서 시작과 끝을 연결하는 거는 결국은 남편은 아내의 십자가를 져주고 아내는 남편의 십자가를 져주는 거예요. 왜냐? 부부는 같기 때문에. 이해를 하십니까? 그러니까 부부 안에는 남편과 아내가 있겠죠. 그런데 부부는 하나잖아요. 그죠? 이해를 하시죠? 부부는 하나예요. <laughs> 둘이 아니라고요. 남편과 아내를 부부라고 하지 부부들이라고 하진 않아요. 그러니까 남편과 아내가 마치 한 인격체처럼 결합된 게 부부라는 거예요.
그 단수인 부부가 남자와 여자로 살아온 긴 시간이 있잖아요. 저마다 내가 잘났다 라고 생각하고 살아온 그 시간을 단순히 결혼이라는 단편적인 그런 만남을 통해서 죽음까지 이어간다는 게 쉬운 게 아니에요. 결혼할 때는 사랑하기 때문에 모든 허물 덮어주고 모든 잘못을 다 이해하고 수긍할 것 같지만, 다 이해할 것 같지만, 품어줄 것 같지만, 안아줄 것 같지만, 인간이란 남자나 여자든 관계 속에서 나와 180도 달라지면 <laughs> 갈라서는 거는 시간 문제예요. 마음이 떠나버리면 그 관계는 곧 깨어지게 되어 있어요. 이해를 하시죠? 그래서 마음이 떠나면 다 떠나는 거야. 그래서 마음을 끝까지 붙잡는 게 뭐냐 하면 과정 속에서 끝까지 내가 당신을 사랑하고 당신만을 아끼며 사랑하겠습니다라는 걸 계속 보여주는 거야. 그게 표현하는 거잖아요. 말로 표현하고 행동으로 표현해서 내 속에 있는 사랑이 변질되지 않고 끝까지 유지되고 있다는 걸 보여줘야 될 거 아니에요. 나처럼 속에만 사랑하는 마음이 있다고 해서 내가 표현을 안 하면 상대방이 모를 거 아니에요. 짝사랑이 그런 거잖아. 외사랑이. 나는 엄청 사랑해. 내 사랑하는 여자가 위기에 처할 때 내 생명도 던지고 사랑할 그런 마음이야. 그런 믿음이 있고 그런 순수한 사랑이 있어. 그렇다고 그걸 표현 안 하면 내 사랑하는 여자가 어떻게 알아요? 내가 나중에 <laughs> 그 사람 만나서 내가 이렇게 사랑했는데 당신은 아십니까? 그러면 뒤통수 칠 거야. <laughs> 이해를 하시죠? 그렇다고 왜 지금 이야기해? 그때 이야기했더라면 당신하고 결혼했을 건데 라고 할 여자는 거의 없어요. 이해를 하십니까? 그 과정 속에서는 내가 아무리 짝사랑해도 내 환경이 내 사랑을 보증하지 않으면 상대방 여자는 콧방귀도 안 껴요.
그렇다고 내 속의 사랑이 거짓이었나? 그게 아니죠. 무슨 말인가 하면은 아무리 내가 마음속에 품고 있어도 내가 입술로 이야기하고 행동으로 표현해서 열매를 맺지 않으면 그냥 뜬구름 잡는, 지나가는 바람 잡는 듯한 지식을 쌓았는데 그게 행동으로 열매 맺지 않고 지식만 쌓는 거야. 예를 들어서 내가 남편은 이래야 돼, 아내는 이래야 돼, 엄청나게 아내는 둘째치고 내가 남자니까 남편은 이래야 돼, 이걸 철두철미하게 연구하고 공부했다 칩시다. 그런데 막상 결혼해서 내가 공부하고 학습한 습관으로 배이게 한 이 남편의 사랑이 아내를 통해서 열매 맺지 않으면 내 자신을 속이는 거 아니야. 그죠? 내 자신을 속이는 건 남도 속지 않아요. 내 자신에게 정직하지 않는 삶이 하나님께 정직해질까요? 아닙니다. 그래서 나의 정직이 절대적인 기준이다 이런 게 아니고 절대적인 기준은 하나님께 있어요. 하나님은 거룩하시다 할지라도 너희들은 죄인이다 할지어다라는 게 성경의 이야기야. 선하신 분은 삼위일체 하나님 한 분뿐이에요. 그래서 우리 죄인들끼리 네가 더 잘났네, 내가 더 잘났네, 네가 못났다, 내가 못났다, 이게 무슨 의미가 있냐고. 작게는 남편과 아내가 서로를 인정하면서 가는 삶이 어떻게 그 끝이 나는 옳고 너는 그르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어요. 옳아도 같이 옳고 글러도 같이 그른 거예요. 이해하십니까? 하나님이 부부에게 뭘 요구하실 것 같아요? 태초에 <laughs> 하나님이 아담과 하와가 범죄하고 나서 신문하실 때 무슨 질문을 합니까? 지금 우리가 복음을 알고 나서는 남편의 반응, 아내의 반응 알 수 있잖아요. 보편적인 <laughs> 가치관, 상식의 틀에서 생각해도, 상식선에서 생각해도 하나님께서 추궁하실 때 아담과 하와는 어떤 반응을 해야 맞습니까? 남편은 아내의 짐을 져주고 아내의 죄를 자신의 죄처럼 생각하고, 설령 아내가 선악과를 줌으로 먹었지만, 그래서 첫 번째 죄를 졌지만, 내가 남편이라면 아내의 죄를 덮고 내가 덮었을 것 같아. 그런데 그렇지 않아요. 이 말은 둘 다 똑같다는 이야기예요. 최소한 그걸 알고 있는 그리스도인이라면 십자가가 무엇인지는 충분히 알 수 있어요. 십자가는 나의 고통을 짊어지고 오라는 소리가 아니라 하나님이 짝지어준 그 관계를 소중히 여기면서 눈물로 씨를 뿌리면서 남편과 아내가 눈물로 씨를 뿌리는 게 뭐야? 결혼을 통해서 자식을 낳고 그 자식이 열매를 맺으면서 한 인간으로서 이 사회의 빛과 소금의 역할을 할 수 있도록, 사실 아담과 하와는 예수 그리스도를 자식들에게 전하는 게 목적이었잖아요. 그때는 어렴풋하기 때문에 <laughs> 원시 복음이라고 하는 그것을 전했겠죠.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연구하면서 남편의 삶과 아내의 삶이 어때야 되는지를 정말 남편과 아내가 하루를 시작하기 전에 하루를 끝내고 하나님 앞에 결산할 때 그 삶의 열매가 결국은 그게 확장되면서 이 사회에 유익한 삶을 살아내고 가정이 행복해지니까 이웃의 평화가 깃들고, 그러니까 모든 문제는 남편과 아내를 통해서 일어나죠. 그래서 남편과 아내의 문제가 가족의 문제가 되고, 그래서 그게 이웃의 문제가 되고 한 지역의 문제가 되고 한 국가의 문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목적 자체가 서로를 이롭게 하는 거라고. 자신의 연민으로 십자가를 지는 게 아니라 그거는 본능적으로 지게 돼 있어요. 예수님께서 저마다 자신의 십자가 지고 나를 따라오라고 한 건 관계의 십자가라고요. 아시겠죠? 예수님이 왜 십자가 졌습니까? 죄인을 위해서 지신 거예요. 그런데 1차적으로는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약속이기 때문에, 협약이기 때문에, 언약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 약속이 없었으면 예수님이 십자가 지는 건 우발적인 그런 충성심밖에 안 돼요. 그래서 남편과 아내가 약속을 하잖아요. 결혼할 때. 그 언약의 약속을 통해서 그게 현재에도 계속 사라지고 죽음 너머의 그 사랑까지 끝까지 지속되는지를 늘 하나님 앞에 점검하고 자신들을 하나님께 내어줌으로 하나님이 왕으로서 통치하시도록, 하나님께서 지금으로 치면 대통령이 이 국가를 운영하잖아요. 근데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이 가정을 통치하고 작게는 부부의 삶을 주관할 때 그 어떤 풍파에도 이 부부는 예수 그리스도의 승리가 곧 자신들의 승리가 될 거라는 걸 믿기 때문에, 즉 예수님을 구세주로 믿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반드시 이 부부를 온전한 파라다이스로 인도하실 거예요. 그걸 믿어야 과정 속에서 고통을 이겨내고 감수하고 받아들일 수 있어요. 남편은 아내의 모든 허물을, 아내는 남편의 모든 허물을 받아 마치 상대방의 고통, 상대방의 허물을 내 허물, 내 고통으로 받아들일 때 그 십자가는 기쁨의 십자가예요. 내가 내 고통을 짊어지면 역겨워서 못 가. 근데 내가 아내를 사랑함으로 아내의 십자가 지는 건 얼마든지 할 수 있어요. 기쁨으로. 왜냐? 내가 이야기 안 해도 그리스도인들은 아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남편과 아내가 시작과 끝에 갔을 때 느끼는 게 왜 과정 속에서 나타나지 않느냐는 거죠. 나타나야 돼요. 과정 속에서 이게 보이지 않으면 시작과 끝을 보증할 수가 없어요. 지금 사랑하지 않는데 내일 사랑할 것 같아요? 과거에 사랑하지 않았는데 지금 할 것 같습니까? 천만의 말씀이에요. 시간이라는 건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만큼 간단한 문제가 아니에요. 시간은 하나님이 만드신 거예요. 그래서 역사의 주관자가 하나님이신데 그 역사의 주관자이신 하나님이 우리의 시간을 해석해 주신 게 성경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늘 영생을 상고하고 무엇이 부부의 삶인가, 무엇이 부모의 삶인가, 무엇이 자식의 삶인가, 형제의 삶인가, 이웃의 삶인가를 늘 생각하면서 가야 하거든요. 근데 이게 쉽지가 않아. 우리의 능력으로는 늘 한계치를 드러낼 수밖에 없어요. 오늘 열심히 살자고 했는데 빚쟁이들 전화로 샤우팅하고 문자 주고 그게 뭐 한두 번은 이겨내지만 제가 무슨 이야기 하는지 아시죠? 매 장사 없다고 한 번, 두 번, 뭐 서너 번까지는 이겨낼 수 있어요. 근데 10번, 20번, 30번, 40번, 100번 이렇게 쓰나미처럼 몰아치는 고통은 인간이 감당하기가 힘들어. 청춘 남녀가 사랑할 때 그 불타는 사랑이 계속 지속적으로 <laughs> 무덤까지 가기가 힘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현재의 내 마음속에 있는 사랑을 표현하고 늘 관리해야만 유지할 수가 있어요. 마치 우리가 밥 먹잖아요. 식사를 하는데 아침, 점심, 저녁으로 먹잖아요. 그게 우리가 건강을 생각해서 먹습니까? 아니잖아요. 때가 되면 먹는 거예요. 우리의 몸이 오랜 동안 습관을 통해서, 그래서 식습관을 어릴 때 잘 들이면 평생 건강하다고 하잖아요. <laughs> 보약을 안 먹어도. 근데 어릴 때 식습관이 잘못 길들여지면 평생 우리의 <laughs> 몸이 괴롭다고요.
그래서 우리의 관계 또한 늘 현재의 관계를 들여다보고 뭐가 잘못된지를 알고 알아야 수정할 거 아니야. 내가 뭐가 잘못됐는지를 모르면 어떻게 수정해요? 남들이 수정한다고 수정이 됩니까? 고쳐져요? 우리의 전인격적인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분은 우리를 창조하신 하나님 한 분밖에 없어요. 삼위일체 하나님 한 분밖에는 우리를 치료하실 수 없다고요. 그러니까 하나님 한 분만이 우리의 치료자가 되신다고요. 그 외에는 치료할 사람이 없어. 아시겠죠? 감사합니다.